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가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우리 박수치면서 힘있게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도록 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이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주님 약속하신 말씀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여 주셔서 과거에 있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식은 밥 가지고 살아가는 율법주의 신앙이 아니고 오늘 모든 위험과 나의 삶의 상황에 딱 맞는 말씀을 주시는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셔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려줄 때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습관이 생기게 하여 주시고, 그 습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깨달아 주신 것들을 가지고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염려가 없을 때에도 용감하게 주님 쫓아와
우리 약하고 연약함을 아신 우리 주님께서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우리 안에 나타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안식을 얻으며 하나님 그 굳게 믿고 어려움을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담대한 삶이 되게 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우리 앞에서 피 흘리신 십자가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명백히 서 계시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너무나 멀리 떨어져 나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 늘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하나님 아버지 그런 자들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성령으로 하나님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들려준 이 말씀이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너 괜찮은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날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아버지 그 말씀이 믿음으로 결단되는 것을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삶의 자리에 가서 모든 환난과 모든 위험과 모든 죄의 물결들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굳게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이 날마다 현재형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과거의 믿음을 자랑하고 과거의 어떤 공로를 자랑하고 과거의 나의 어떠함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의 노래를 주시고 오늘 나의 삶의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이 비결로 날마다 주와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정말 믿음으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실질적인 믿음을 갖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깊이 찔러 들어갈 때에 아버지하여 아버지여 그걸 굴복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강하게 말씀을 하실 때 그만큼 위협이 다가왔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에 붙들려 쓰임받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은 우리를 구원하고 살리기 위함입니다. 주님의 이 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피할 수 없게 주님께서 큰 부담으로 강하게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실 때 우리가 그것을 잘 해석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위험이 다가오고 우리에게 유혹이 코앞에 있기 때문에, 사망이 우리를 삼키려고 우리의 문 앞에 엎드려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것을 피하라고 그렇게 소리쳐 외칠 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렇게 강하게 외치시는 것에 뜻이 있음을 압니다. 내가 하나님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생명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를 신뢰하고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도 주님의 음성이 못 듣는 자가 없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구절 말씀이라도 붙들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지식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께서 우리의 가운데 해주시는 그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의 힘이요, 지혜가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을 매일매일 이겨나가는 현재형의 신앙, 율법이 아니라 복음으로 살아가는 승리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은혜 분명히 주실 것을 믿고 또 의지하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섬세하고 또 말씀하심의 은총이 오늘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 믿음으로 지혜 있게 삶을 승리하기를 마음에 다짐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그들의 가정들, 그리고 사랑하는 몸된 교회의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